안녕하세요. 이번에 LG CLOi 서브봇이 도입된 곳은 한림대 강남성심병원이에요. LG CLOi 서브봇은 양문형 배송 로봇이에요. 병원에서 배송 로봇은 약제실과 병동 사이 약제를 나르는 약제 배송 로봇으로 활약한답니다. 약제 배송의 단계는 4단계로 이루어져요. 첫 번째, 로봇 통합관제 시스템 솔링크로 로봇을 호출합니다. 두 번째, 로봇이 도착하면 약을 싣고 이동합니다. 세 번째, 로봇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병동으로 이동합니다. 네 번째, 병동으로 이동한 로봇이 약을 배송 완료합니다. 이렇게 병원 약제 배송 로봇은 의료진의 단순 업무를 경감시켜 의료진이 환자에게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의료진과 환자 모두 만족하는 약제 배송 로봇 솔루션. 지금 영상 오른쪽 문의하기를 클릭해 문의를 남기거나 상품 설명 페이지를 들어가 보세요.